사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 한번 해보자고요. 자, 문제 보시면요. 이 차 방정식을 주어지고 항상 실근을 갖는데, 그럼 이 조건을 먼저 따져야 되겠죠. 자, 이 차 방정식이 나왔어. 실근 가지려면 판별식 D는 뭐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뭐가 등장했어요? 루트가 등장했죠. 루트 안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구 티의 사 승 플러스 사 티의 얼마? 삼 승 플러스 사 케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자, 그럼 얘도 뭐 식화 한번 시켜보자. 식으로 시키면 이 판별 써볼게요. 요거의 제곱이니까 얼마? 구 티의 사 승 플러스 사 티의 삼 승 플러스 얼마? 사 케이 빼기 사 에이씨였다. 사 곱하면 되겠죠. 팔 티의 몇 승? 사 승 빼기 십육 티 빼기 팔 케이 플러스 이십이죠. 이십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 정리하면 t의 사 승 플러스 사 티의 얼마? 삼 승 빼기 십육 티. 그죠? 플러스 이십 빼기 사 케이가 되겠네. 사 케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정리돼야 안 돼, 되죠? 자, 알고 보니까 부등식이 두 개 주어졌어. 일 번 부등식, 이 번 부등식 주어지고, 그래서 이 부등식에서 뭘 구하래 여러분들? 사 케이야. 사 케이는 뭐야? 계수 구하는 거야. 계수. 그러니까 이거 파악, 문제를 파악해 보니까 방정식 부등식과 미분에서 뭐 구하는 거? 계수 구하는 거야. 그럼 계수 구할 때 제가 몇 가지 방법이 따라서 세 가지 방법을 써라. 일 번 인수분해. 자, 이 번 극대극소. 극대극소 이용하는 거. 삼 번 상수함수 이용한다. 이 세 가지 방법 쓰는 거야. 근데 여기는 여기 보시면 뭐예요 여러분들? 오, 구하려고 하는 사 케이가 어디에 있어? 상수 쪽에 있죠. 상수함수 이용해서 풀면 끝이네. 자, 그럼 부등식을 두 번 풀어야 돼. 자, 상수함수 이용하니까 한쪽으로 옮겨야 되겠죠. 요거 이용해서 푸는 거야. 두 문제다. 요거 두 부등식. 얼마? 구 티의 사 승 플러스 사 티의 얼마? 삼 승은 마이너스 사 케이야. 그래서 첫 번째 거 푸는 거야. 자, 요거 그래프와, 그죠? 요걸 내가 에프티라고 놓을게. 요 그래프 Y야. 그러니까 요 그래프가 이 그래프 위에 있으면 돼.
그럼 빨리 그래프를 해야 되니까 미분하자. 에프 티는 얼마? 삼십육 티의 삼 승 플러스 십이 티죠? 얘 이꼴 영인 지점. 얼마? 십이 티의 제곱으로 묶으면 요 제곱이야. 십이 티 제곱으로 묶으면 어떻게 해? 삼 티 플러스 일이 되겠네. 그러니까 t가 영과 t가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겠죠. 자, 이거 그림 그리면 알겠지만 영이 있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있어. 요렇게 영에선 통과 못하고 요렇게 통과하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니까 얘는 극대극소 못 가죠. 마이너스 삼분의 일일 때네. 됐어요? 자, 그럼 여기다 뭐 그림 그리자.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에요. 자, 여기다 넣어야 되겠죠. 자, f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은 계산해 볼까요? 삼분의 일, 팔십일분의 일이니까 마이 구분의 얼마? 일 빼기 이십칠분의 세제곱이니까, 그죠? 사가 되겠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이 되겠네. 그러니까 요런 그림이야. 요렇게 올라가는 그림. 요 값이 얼마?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이야. 그러면 이 y꼴 마이너스 사 케이가 이거 밑에 있어야 되니까 이쪽에 있어야 되는 거야. 최대 같아도 되겠죠. 요렇게. 왜? 붙었으니까. 그거 나왔네. 마이너스 사 케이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여기는 사 케이에 대해서 물어봐. 그러니까 사 케이로 바꾸자. 사 케이는 뭐보다 크거나 같다? 이십칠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하나 나왔어. 이제 요거죠. 그죠? 요거 옮기면 t의 사승 플러스 사 티의 얼마 삼승 빼기 십육 티에요. 이 값은 사 케이 빼기 이십 상수 다 옮길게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럼 요 그래프 그려야 돼, 안 그려야 돼? 그려야 되겠죠? 자, 그럼 얘 미분해 볼게요. 요게 이제 에프티라고 놓을게. 똑같이 미분해 보면 에프 티는 얼마야, 여러분들? 사 티의 몇 승? 삼 승 빼 플러스 십이 티의 제곱 빼기 십육 이꼴 영인 지점 찾아야 돼. 자, 사로 나누면 t의 삼 승 플러스 삼 티 제곱 빼기 사는 영이죠. 어, 일 되네. 그러니까 얘는 t 플러 빼기 일이야. 자, 이거 조립제법으로 써볼게. 일, 삼, 영, 마이너스 사죠.
자, 일이 됐어. 일, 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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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네. 얘는 바로 인수분해 거야. t 플러스 이의 얼마? 제곱 이꼴 영이죠. 자, 얘도 그림 그려보면 마이너스 이와 일이에요. 여기는 통과, 얘 통과 못해. 그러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니까 t 이꼴 일에서 뭘 가져? 극소를 갖죠. 자, 그러면 그래프를 그려보자. t 이꼴 일. 일 넣어보세요. 여기다가 일. 일 플러스 사 빼기 십육이야. 그러니까 극소값 얼마를 가져? 영일 때 영 지나가. 그러니까 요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십일이다. 그럼 요 값 정해졌네. 자, 사 케이 빼기 십, 이십. 이십이, 자, 십, 사 케이 빼기 얼마? 이십이죠. 사, 여러분들 그거 y야, y. 이거 어디 있어야 돼? 얘 밑에 있어야 돼? 없어야 돼? 밑에 있어야 되겠죠. 얘는 뭐보다? 십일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십일. 참. 그래서 나왔네. 자, 사 케이는 또 뭐보다 작거나 같아? 넘어가. 넘어가니까 구보다 작거나 같다. 됐어요? 그럼 사 케이가 나왔네. 사 케이는 뭐예요? 이십칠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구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최대값은 구, 최소값은 이십칠이야. m 플러스 n은, m은 얼마? 구 플러스 이십칠분의 일이에요. 그러면 이십칠 곱하기 구 하면 육십삼, 육 올라갔죠? 십팔, 이십사죠. 그래서 얘는 이십칠분의 이백사십사가 되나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답은 얼마다? 둘이 더하니까 요거 약분 안 되죠. 이백칠십일이 되겠죠. 요렇게. 그러니까 얘는 여러분들 요거 루트 나오면 항상 영보다 크다 쓰고, 요거는 판별 쓰니까 또 부등식이 두 개 떴어. 이 부등식에서 뭐 구하는 거예요? 두 번 계수 구하는 문제가 되겠죠.